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위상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먼저 예제 우리가 백삼십삼 번을 통해 확인해 봅시다. 만약에 구체적으로 집합 X가 A, B, C일 때에, 자, 다음에서 여러분 그게 티 원, 티 투, 티 쓰리, 티 포, 티 오까지 주어졌는데 X상의 위상이 될 수 있는 것을 한번 골라봐라 그랬죠. 자, 그러면 티 원이 분명히 X하고 공집합을 원소로 가지고 있는데 분명히 자, 요 놈이 요 집합 X상의 하나의 위상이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죠. 자, 첫째, X하고 T가 원소로서 존재해야 된다는데 티 원 안에 X하고 공집합이 들어있죠. 그리고 자, 요 놈들의 이 원소들의 임의의 합집합도 T의 원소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의 합집합을 내면 X죠. 근데 이 X가 바로 티 원에 들어있죠. 그러니까 요 이 번 조건도 요 놈을 만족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교집합 역시도 T의 원소가 돼야 된다. 자, 요 놈하고 요 놈의 티 원의 원소인 요 두 합, 두 집합의 교집합을 내게 되면 그 놈이 공집합이죠. 그렇죠? 근데 그 요 두 놈의 교집합인 공집합도 요 티 원의 원소이기 때문에 결국 이 티 원이라고 하는 것은 요 일 번, 이 번, 삼 번 조건을 우리가 몽땅 다 어떻게 한다? 만족하죠. 그랬을 때에 이 티 원을 우리는 X상에 우리는 뭐다? 요, 요 티 원을 X상에 뭐가 된다? 위상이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X상의 위상인 것이 티 원은 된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요 놈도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요 놈도, 자, 티 투가 지금 그러면 X상의 위상이 되는가? 자, 티 투의 역시 원소들도 요 집합 X의 지금 부분 집합들을 원소로 하는, 그죠? 집합족임을 알 수 있죠. 자, 첫째, X하고 공집합이 원소다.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고 있죠. 두 번째, 어, 임의의 원소를 가져와서 합집합을 냈을 때도 그 합집합 역시 T의 원소가 돼야 된다는데, 지금 티 투의 이 원소들인 요 집합들의 합집합을 우리가, 자, 예를 들면 요렇게 요 두 놈의 합집합을 냈다. 그러면 그 놈이 요 놈이죠. 자, 요 두 놈의 합집합은 요 놈이니까 요 두 놈의 합집합의 합집합은 역시 티 투의 원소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요 놈, 요 놈의 합집합은 요 놈이죠. 그리고 요 놈, 요 놈의 합집합은 요 놈이죠. 그리고 요 놈, 요 놈의 합집합은 요 놈과 요 놈의 합집합은 에이비씨 전체죠. 그렇죠? 그러면 요 놈 X가 에이비씨니까 X가 에이비씨를 원소로 하기 때문에 요 놈과 요 놈의 합집합도 여기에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요 세 번째 교집합을 해보면 요 두 놈의 교집합은 요 놈이죠. 요 놈과 요 놈의 교집합은 요 놈이죠. 요 놈과 요 놈의 교집합은, 그쵸? 지금 요 놈과 요 놈의 교집합은, 자, 요 놈과 요 놈의 교집합은 요 자신이죠. 그쵸? 무슨 말 알겠죠? 그리고 요 놈과 요 놈의 교집합은 B인데 여기 있죠. 그쵸? 그러니까 요 원소들 간에, 원소들로 주어진 요 집합들 간에 교집합을 어떻게 내더라도 그 교집합의 결과는 역시 그 집합의 원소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요 놈도 우리가 티투도 결국 해보니까 소위 뭐다? 이 X상의 하나의 요놈이 뭐가 된다? 티투도 위상이 되어진다. 즉 일 번, 이 번, 삼 번 조건을 요놈이 만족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위상 공간을 우리가 위상 공간을 이제 챕터를 하나씩 쭉 지금부터 이제 공부를 해 나갈 텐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그쵸 마음이 급한 마음이 앞서가면 안 된답니다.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꼼꼼하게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기본기를 다져나가면 또 위상수학처럼, 그죠? 위상수학이 정말 어려운 수학 중에 하나지만은 또 위상수학처럼 또 쉬운 수학이 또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 이, 이, 이 과정을 재밌게 공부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수학은 건너뛰면 안 된다. 단계를 꼭꼭 밟아서 공부하시면 된다는 거죠. 지금, 지금 여러분 일단 우리는 뭐자? 위상이 뭔지 알자는 거죠. 위상. 위상이 지금 결국 X상의 위상이라는 것은 X의 부분집합들을 모아놓은 집합족 T가 지금 X상의 하나의 위상이 될 수 있는 후보인데, 무조건 X의 부분집합을 모아놓은 집합족이라 해서 무조건 위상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일 번, 이 번, 삼 번 조건을 만족하도록 부분집합들을 모아서 집합족을 만들었을 때에 그것을 우리는 X상의 하나의 위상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집합 X의 부분집합 중에 현재 우리가 티원, 티투를 봤는데 이 티원, 티투는 아무리 살펴봐도 일 번, 이 번, 삼 번 조건을 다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자, 그래서 요 놈도 티원도 X상의 위상이 되고 티투도 X상의 위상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럼 우리가 티쓰리, 티포, 티오를 하기 전에 자, 그 다음 위상 공간 얘기를 한번 해보고 또 열린 집합 얘기를 해봅시다. 자, 우리가 앞에서도 우리가 집합론에서도 우리가 우리가 위상수학 기초론을 공부할 때도 우리가 열린 집합을 공부했는데 열린 집합은 정말 위상수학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이론 중에 하나죠. 자, 우리가 여기서 자, 이제 집합족 T의 각 원소들을 열린 집합이라고 정의했죠. 그죠? 자, 우리가 위상, 그죠? 자, 위상 공간에서 우리가 이 열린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요 위상이 되어지는 요 집합족 T의 각 원소, 위상이라고 불리우는 집합족 T의 각 원소를 열린 집합. 요거 잊어버리면 안 되죠. 자, 자, 일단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자, 요거에 관한 정확한 이제 개념 형성 우리가 이제 우리가 몇 시간의 단계를 밟아 나가면서 우리가 위상 공간에서 이 열린 집합이 어떻게 이론이 전개되는가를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은 일단 여기서는 위상이라고, 위상이라고 불리울 수 있는 요 T의 각 원소들을 우리는 뭐다? 열린 집합이라고 정의한다라고. 요걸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되죠. 자, 위상 공간에서의 열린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위상 T의 각 원소들을 우리는 뭐란다? 열린 집합이라 한다. 무슨 말이겠죠? 자, 뭐라고요? 그럼 여기에서 그럼 열린 집합이 뭐죠? 자, 요, 요게 티 원이 위상이, 그 X상의 위상이 되어졌죠. 그러면 요 X하고 공집합을 우리는 뭐란다? 열린 집합이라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티 투라고 하는 것이 지금 뭐가 됐다? 지금 어, 요 티 투가 역시 X상의 위상이었죠. 그러면 요 티 투의 원소가 되는 요런 놈들은 전부 다 뭐란다? 우리는 열린 집합이라고 불러주겠다. 이런 얘기죠. 무슨 말이겠죠? 위상이 T, 티 투가 위상이, 그쵸? X상의 위상이 되어졌을 때에 그 원소들을 우리는 뭐란다? 열린 집합이라고 불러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X, T라고 표시하고 요 놈을 우리가 뭐라 한다? 이제 위상 공간이라고 얘기해 주겠다. 자, 뭐라고요? 요 X, T라고 하는 것을 뭐란다? 여기에 위상 공간이라고 이제 불러주겠다. 이런 얘기죠. 자, 뭐라고 했죠? 요 X, T. 우리가 보통은 요 놈을 특별히 혼돈할 염려가 없을 때는 우리가 그냥 요 놈을 그냥 X라고 표기하기도 하죠. X, X, T를 보통 요 T가, 그쵸? 요 X에, 그쵸? 요 X에 우리가, 그쵸? 연관지어서 이 생각한 요 위상 T가 특별히 혼돈할 염려가 없을 때는 요 X, T를 그냥 X라고 표시하고 X의 위상, X, T의 위상을 그냥 X의 위상, 그쵸? X의 위상 공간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답니다. 자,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X, T를 위상 공간이라고 부르는데 그냥 우리가 X를 그냥 위상 공간이라고 요 놈을 요렇게 또 표시해서 쓰기도 한답니다. 보통은 요렇게 그냥 바로 써버리죠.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T, 그쵸? 요 T라고 하는 것이 T가 X상의 위상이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요 X, T를, 그쵸? X, T를 위상 공간이라고 불러주겠다. 그래서 보통 그냥 X를, 요 X를 그냥 위상 공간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한다. 이런 얘기죠. 자, 아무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T를 X상의 하나의 위상이라고 했을 때에 X, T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위상 공간이라고 불러주겠다. 그래서 X, T를 위상 공간, 우리가 보통 줄여서 X를 그냥 위상 공간이라고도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지금 일단 여러분들이 위상 공간이 뭔가, 위상이 뭔가, 요 정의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리고 요 열린 집합의 정의도 중요하죠. 위상 T의 각 원소들을 우리는 뭐란다? 열린 집합이라고 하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또 계속해서 우리가 예제 백삼십삼 번에 자, 티 쓰리, 티 포, 그쵸? 티 파이브로 주어진 그 집합족들도 과연 위상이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우리가 지금 백삼십삼 번을 하고 있는데, 자, 거기에 집합 X가 A하고 B하고 자, 요렇게 C라고 이렇게 주어졌을 때에, 자, 요런 그 밑에 주어진 놈들이 집합족들이 X상의 위상이 되는 건지 지금 확인해 보는 거죠. 자, 거기 그러면 티 삼을 한번 봅시다. 티 삼은 자, X하고 자, 공집합, 그리고 요놈하고, 그리고 요놈하고, 그리고 요놈. 요놈들을 우리가 원소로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인 X 자신하고 공집합을 원소로 가지고 있으니까 오케이죠. 자, 두 번째 조건은 어느 두, 저, 적당히, 그쵸? 합집합을 냈을 때, 요놈 두 놈의 합집합을 내면 A, B, C를 원소로 가지는데, 그놈 역시 X로서 요 안에 들어있죠. 그리고 요렇게 합집합을 내면 요놈이 되고, 요렇게 합집합을 요놈을 되니까, 어떻게 합집합을 내더라도 이 원소들 간의 합집합은 역시 이 원소로서 티 쓰리 안에 존재한다는 것을, 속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우리가 요, 요 놈들의 이제 교집합을 냈을 때, 자, 요 놈하고 요 놈의 교집합을 내면 B인데 여기 들어있죠. 그리고 요 놈하고 요 놈의 교집합도 B니까 여기 들어있고, 요 놈하고 요 놈의 교집합은 B니까 여기 들어있죠. 그러니까 이 원소들 간의 교집합을 내도 역시 이 안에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따라서 요 놈은 우리가 요 X상의 위상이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티 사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티 사는 어떻게 되는가? 자, 요 놈은 자, X가 있고 공, 공집합이 있고, 자, A가 있고, 자, A, B가 있고, 자, 그리고 C가 있고, 자, 이렇게 됐잖아요. 자, 요 놈도 우리가 그러면 요, 요 X상의 위상이 되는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요거는 우리가 자, 첫 번째 조건은 만족하고 있죠. X와 공집합을 원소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죠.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고 봅시다. 근데 요 놈 우리가 당장 딱 요 놈 두 놈을 보면 요 원소와 요 원소의 합집합을 내버리면, 자, 요렇게 되어지죠. 그런데 요 놈과 요 놈의 합집합을 내봤더니 이렇게 되는데 요 놈은 지금 이 집합족 T 안에 원소로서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요 놈이 지금 집합족 티 사라고 하는 요 집합족 티 사에 요, 요 놈과 요 놈의 합집합이 원소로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무슨 조건? 요 이 번 조건을 갖다가, 그죠? 이 번을 만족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놈은, 요 놈은 뭐가 된다? 요 X상의 위상이 되어지지 않는다. 두 번째 조건을 당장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자, 집합족 티 오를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죠. X와 공집합, 그리고 자, 요놈, 그리고 요놈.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요놈도 우리가 당장 요 두 놈의 이제 교집합을 내봅시다. 자, 요 원소하고 자, 요 원소, 요 두 원소의 교집합을 내보니까 요 놈이 A가 되어지죠. 근데 요, 요 두 놈의 교집합인 요 놈이 역시 티 오라고 하는 요 집합 쪽의 원소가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교집합을 냈는데 그 교집합이 그 집합 쪽의 원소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역시 요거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는 삼 번 조건 삼 번을 만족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티 오라고 하는 것도 뭐가 아니다? X상의 위상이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집합의 부분 집합족들을 이런 식으로 줬을 때에 그 부분 집합족이 요 주어진 X의 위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그거를 오늘 우리가 중점적으로 여러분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물론 미리 한번